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돌아옵니다.
선수들은 잠시 휴식을 취하고 객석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규정 아사나는 우띠따 파르스바 코나 아사나입니다. 따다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옵니다.
선수들은 잠시 휴식을 취하고 객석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규정 아사나는 브룩시 아사나입니다. 따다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옵니다.
선수들은 잠시 휴식을 취하고 객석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좌우 방향은 왼쪽입니다. 좌우 방향 아사나는 왼쪽입니다. 자, 네 번째 규정 아사나는 비라바드라 원입니다. 따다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옵니다.
선수들은 잠시 휴식을 취하고 객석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규정 아사나는 우스트라 아사나입니다. 사회자를 향해서 바즈라 아사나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옵니다.
선수들은 잠시 휴식을 취하고 객석을 향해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규정 아사나는 다누라 아사나입니다. 사회자 쪽을 향해서 엎드려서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옵니다.
선수들은 잠시 휴식을 취하고 객석을 향해 앉아